어우, 어이, 흥, 우이, 아, 흥, 우이, 아, 흥, 흥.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납음 오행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납음오행이란 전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선천수와 후천수의 관계에서, 즉 생수와 성수의 관계에서 일, 이, 삼, 사, 오는 생수이고 육, 칠, 팔, 구, 십은 성수인데, 그 생수와 성수를 천, 그 천간과 지지의 숫자에 넣어서 계산을 해서 어, 만들어진 오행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그 오행을 어, 지닌 것보다는 전혀 다른 어, 성질의 그 오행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에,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하는 거니까 어, 저번 시간에 마지막에 임진계사 장유수까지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죠. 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이제 사중금, 갑오을미 에, 사중금이라고 하는데, 사중금이란 말 그대로 모래 속에 묻혀있는 금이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모래 속에 묻혀 있다는 것은 아는 자들은 알아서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금이다. 모르는 자들은 모를 것이다. 뭐 이런 뜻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갑오을미생들은 풍류를 알고 성직자나 교사들이 많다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병신생과 정유생은 산하화, 산 아래 들불, 말하자면 이제 그 일상에 사용하는 불이라고 볼 수 있죠. 재주가 좋습니다. 재주가 좋은 것은 손재주가 좋기 때문에 대장간이나 뭐 용접을 한다든가 뭐 접합을 한다든가 이게 모양 뭐 만든다든가 하는 그 그런 쪽에 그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술생과 기해생은 우리가 평지목이라고 했죠. 평지목은 땅에 키워지는 나무, 우리 주위에 널려 있는 나무들을 뜻하는데, 이런 것들의 뜻에 의해서인지 모르나 책방이나 서점 하신다든가 또 신문사에 좀 종사한다든가 언론인으로 종사한다든가 뭐 기자라든가 이런 분들이 이제 여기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자생 신축생들은 벽상토, 벽상, 이 벽이죠. 벽에다 바르는, 벽 바르는 흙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이제 건축업자라든가, 뭐, 이, 뭐, 이렇게 건축 짓는데 종사하는 업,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또 과학자도 많다고 합니다. 과학자. 그 다음에 음악, 연예인, 악기나 예술을 다루시는 분들이 또 이 경자 신축생들의 또 특징이라고 하죠. 예. 그 다음에 임인생과 계묘생은 금박금. 금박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그 모양을 내기 위해서 어 뭐 이 금박을 붙인다든가 할 때 그 금박을 나타내는데, 그래서 이제 모양 내는 데에 그, 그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고, 액세서리나 또 관광업 쪽에 이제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다. 또 이렇게 또 이제 통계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갑진생과 을사생은 복등화. 이 복등화란 말은 복등화, 이 불을 엎었다 아니에요. 다시 응? 어, 해서 그 불을 밝힌다는 뜻인데, 그건 뭐가 있겠어요? 숯불이죠, 숯불. 예, 숯불. 대신에 이 갑진생과 을사생들은 정직하고 아주 참 어찌 보면 고고한 성격을 지니신 분들이 많고 또 강직한 성격을 지니신 분이 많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병오생과 정미생은 천하수, 천하수란 말은 하천에 흐르는 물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판매나 외교 뭐 이런 쪽에 그 참 종사하시거나 우리 이제 그 정수업, 또 배, 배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다. 또 이렇게 보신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무신생과 기유생은 우리가 이제 나부모행상 대역토라고 하는데, 대역이라는 말은 크게 움직였다, 야, 크게 움직이는 흙이다 이런 뜻인데, 아, 이제 주로 이제 그 기계를 다루시는 분들이나 토건업에 종사하시거나 아니면 큰 농장을 경영하시는 분들이 또 이 무신생과 기유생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채천금, 채천금이란 경술생과 신해생을 일러 이제 나부모에서 채천금이라는데, 채천금이라는 것은 금을 가려서 채취했다 이런 뜻이죠. 장식용 금속으로 보면 되죠. 그래서 귀금속이나 재련소, 용광로 뭐 이런 것들이 거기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임자생과 계축생은 상자목, 상자, 상, 이 상자가 뽕나무 상자입니다. 뽕나무 밭을 의미하는데, 임자생과 계축생들은 주로 그 이제 한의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또 많고, 어, 또 이 가구점, 뭐 도장 파는 일, 뭐 이런 일들이 이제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래요. 이제 임자 계축생들은 상자목에 속합니다. 납음오행상. 그 다음에 이제 갑인생과 을묘생은 대계수. 대계라는 말은 큰 골짜기에 흐르는 물을 말하죠. 큰 골짜기에 흐르는 물이니까 어때요? 예, 만인을 즐겁게 하는 연예인들이 많고, 또 코미디언이라든가 또 앵커, 아나운서 이런, 이런 분들이 여기에 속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병진생과 정사생은 사중토. 예, 말하자면 이 모래 속의 흙, 그 모래나 흙이나 도끼 객긴인데 모래 속에 흙이 섞여 있으니 아 이거 조금 뭐랄까 아, 좀 식별하기 어렵겠죠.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그 참 유흥이 놀러 다니는, 정신없이 이제 그 놀러 다니거나 뭐 할 일 없이 장에 다니다니까, 아니면 거강꾼, 예, 아니면 방랑자, 뭐 히피, 히피족이라든가 뭐 이런 쪽의 사람들이 이제 그 사중토에 속하는 그 직업이 되겠죠. 예, 무, 그 다음에 무오생과 기미생은 천상화, 어, 천상화. 하늘에 높은 곳에 불을 띄었다, 뭐 이런 뜻이죠. 어, 그러니까 이, 이런 분들은 정치인이나 외교관이나 아니면 기관사, 뭐 봉화불, 봉화대 소식을 전하는 봉화대를 관리하는 거, 등대불 뭐 이런 게 속하겠죠. 그러니까 남에게 그 봉사하기 위해서 이제 그 참 불을 피우는 그런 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신년생과 신유생은 석류목, 석류나무란 얘기죠. 석류나무. 아, 그런데 이 석류나무를 설명을 좀 하자면, 이 많은 나무들이 꽃을 피우면 벌들이 날아들어서 그 거기서 이제 꽃의 그 향기에 맞게끔 그 꿀을 따지요. 근데 이 석류나무는 벌, 꽃이 피어도 벌이 날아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석류나무에 있는 그 독한 성분의 그 독성이 벌을 죽이기 때문에 벌들도 석류나무 꽃에는 안 갑니다. 말하자면 그 좀 뭐라 그럴까, 좀, 좀 독성이 있다, 좀 독특하다고 봐야 되겠죠. 나무 중에서도. 어, 그래서 이제 이 직업군으로서는 남의, 남을 지켜주는 비서, 부관, 뭐 항해사, 뭐 조타실, 뭐 이런 것들이 그 직업군에 속한다고 합니다. 이게 석류나무는 유독 나무 중에서 독성이 있어서 벌이 날라들지 않는다. 꽃에 벌이 날라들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좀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임술계는 대해수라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유식갑자의 마지막인데, 대해란 말은 큰 바다의 물이다. 뭐, 뭐, 그 장강의 물이란 얘기죠. 어, 참, 장강의 물인데 이제 에, 다양한 직업에 종사를 하고 있으나 아, 자신들의 처지가 너무나 이, 참, 이 큰 장강을 이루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좀 다소의 노력, 노력이 필요하다. 남들보다는 노, 좀 어떤 그 험상궂은 일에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 성격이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 뭐야, 그 대해수, 즉 임술과 이 계해생은 그렇게 말하자면 그 큰 것을 지니고 있어서 소소한 것에는 집착하지 않고 하려고 하지 않으니 어느 부분에 무엇을 하든 좀 다소의 노력이 필요하다, 이제 그런 뜻을 지니고 있죠. <clears throat> 어제도 제가 이제 그 삼국이 그 땜빵 교수가 이제 그 참 밀려나서 이 참 그 고생하는 얘기라 해서 그 마지막에는 그래도 지가 참 단체를 만들어서 열심히 우리나라 그 사학, 역사학에 대해서 이제 무언가를 좀 이 하고, 하고 좀 이루어가고 있다는 그런 얘기를 내가 했죠. 오늘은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국제전, 즉 나라와 나라가 아닌 나라와 나라가 아닌 거기에 하나가 더 보태져야 국제전이 되겠죠. 한 세 개의 나라가 돼야 나와 너의 나라는 전쟁인데 나와 너를 포함해서 또 하나의 나라가 되면 국제전인데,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최초의 국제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제 어 쉽게 얘기하면 어 역사 속의 국제전쟁이 중국과 일본과 한국의 그 전쟁이 있었으며, 최초의 그 전쟁은 나당 연합군과 일본과의 전쟁입니다. 그 얘기를 내가 조금 해드리려면, 참 우리가 어찌 보면 우리 후손들에게 좀 부끄럽게 살고 있지 않느냐, 떳떳하지 못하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역사를 말살하고 살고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과거에 있었던 역사를 한번 들여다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어떻게 더 이 나라를 갖고 잘 보존해서 우리 후손들에게 줄 것인가 하는 문제를 이제 한번 좀 재고해 보면서 이 동북아 전쟁에서의 그 국제전에 대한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천구백, 아니, 천구백이 아니라 육백육십 년도에 그 나당 연합군의 그 침공, 침공을 받아서 참 그 백제 그 계백 장군이 오천의 결사대를 황산벌에서 이제 참 버텼죠. 그러나 뭐 전부 다 죽고 이제 참 백제가 망, 망해버린 것이 육백육십 년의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백제가 망하면서 한 나라가 바빠졌어요. 예, 그리고 이제 백제의 그 역사를 보더라도 왕과 태자를 끌고 감으로 인해서 나라가 망했지, 나라 전체가 망, 이, 침략당해서 망, 망한 전쟁이 아니에요, 백제전쟁이. 그래서 지금도 백제인들이 이제 항전하는 이유는 바로 너, 내가 너희들과 참, 이, 좀, 다이다이, 우리는 뭐 하려니 막, 너랑 나랑 부딪혀서 싸워서 우리가 졌다면 모르는데, 일부의 사람들, 즉, 왕만, 왕과 태자만 잡아가서, 어, 나라를 없애버린 꼴이니까 백제인들로서는 그, 이 백제가 망했다고는 하지만, 어, 나머지 그 참 성들, 당시에 뭐, 남잠성, 진현성, 임연성들, 성들을 표현하면서 이십여 개 성은 전혀 전쟁을 모르고 나라가 <laughs> 망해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 얼마나 나름대로 억울했겠어요? 그래서 이제 왕족인 이제 복신, 아, 승려인 도침이 이제 주류성을 거점으로 이제 백제 강, 광복을 위해서 이제 항전을 시작을 하면서, 에, 나당연합군의 그 공격을 받고 그 급박한 상황에서 의자왕은 그 마지막 왕으로서 외국, 일본이죠. 일본에 사치를 급하게 보냅니다.
어, 백제가 참 나당 연합군의 침공을 와서 지금 좀 나라의 존망이 경각에 달려있다라고 하니까 일본에서는 이제 그 전쟁 준비를 하죠. <laughs> 예, 전쟁 준비를 합니다. 그 당시에 그 왜, 그, 그 왕이 삼십칠 대 제명천황이었습니다. 제명천황. 어, 제명천황이 이제 직접 군사를 이끌고 이제 바다를 건너와서 이제 하려고 했는데, 뭐가 좀 준비를 해야 되겠죠. 뭐 군함 배를 준비한다든가 또 군사를 준비하다든가 뭐 이렇게 하면서 에, 말하자면 그 이제 세월이 가면서 어, 육백육십일 년에 전쟁 준비를 하던 중에 제명천황이 죽습니다. 어, 죽고 그의 아들인 삼십팔 대 천황이 천지천황이 이제 그 왕위를 이어받으면서 자기 그 부모님이 전쟁 준비를 하던 그런 것들을 이어받아서 배를 갖다 이제 더 군선을 더 만들고 군함도 더 만들고 또 그리고 군인도 훈련시키고 그래가지고 에, 말하자면 이제 삼 년 세월이 이제 말하자면 이 년 반 세월이 더 지나갔군요. 그 어, 제명천황이 죽은 이후로. 그래가지고 이제 육백육십삼 년에 당시에 에, 삼만 명의 군대를 배 이백 척을 준비해가지고 이제 거기다 이제 실, 이제 참 싣고 말하자면 백제를 다시 이제 부흥시키는 그 오로지 그거 하나로. 그런데 일본이 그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었을까요? 응? 자기들하고 관계가 없다면? 그런데 그게 아니죠. 사실 일본이 고대 국가로서 그 인정하는 그 야마도 정권이라고 하는데, 그 야마도 정권의 그 뿌리가 누구예요? 백제인들이죠. 백제인들. 그러니까 그 말하자면 이 그 일본의 그 말하자면 육백 년, 육백육십 년 전 이전의 그 상황을 우리가 좀 돌아다 보면, 일본은 소수족들, 소수 부족들의 그 이 난립되어져 있는 그 부족, 부족 국가로서 나라의 형체가 없었어요. 자기들은 뭐 나라가 있었니 없었니 그런데 그건 뭐, 그건 지그들 얘기고, 우리가 원래 추론할 때는 백제인들이 건너가기 전에는 일본의 왕, 그, 뭐 통치하는 어떤 왕권이나 이런 게 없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그 부족들끼리 이제 서로 이렇게 땅을 나눠서 가지면서 이제 자기들끼리 이제 겨루던 것을 우리 백제인들이 이제 참 일본의 그 문화를 전해주고 이런 과정에서 이제 그 하나의 그 나라의 어떤 고대 국가로서 왕권이 그, 그 형성돼 가죠. 그 우리가 이제 그, 그 백제 그 무령왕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 기록, 기록에 보면은 뭐 일왕한테 인물 화상 청동 거울을 희사하죠. 그리고 이제 무령왕이 일본에 있는 그 개중비직이라는 관리한테 거울을 만들어라, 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라 하고 그 이렇게 이렇게 제작해서 만들어서 나한테 바쳐라 해가지고 그 일본에서 그 어, 말하자면 국보로 지금 전하는 그 거울을 백제의 그 에, 무령왕에 가서 어, 만들어라 했었고, 그 무령왕의 또 아들이 그 일본으로 보냈는데, 뭐 무령왕, 우리 그게 무령왕이 보낸 것이 오백오 년인데, 오백오 년. 이 지금 그 백강의 전투가 일어나기 오백오 년이니까 한 백오십 년 전의 일이죠. 어. 근데 그, 뭐야, 그, 뭐, 무령왕이 자기 아들을 뭐 일본에 가서 횟감이나 뭐 구해가지고 오라고 보냈겠어요? 아니죠. 예. 너 가서 그 나라를 통치할 수 있는 그 역량을 내가 너한테 줄 테니까 너 가서 좀 잘 좀, 응? 일본을 좀 통치해 봐라. 뭐 이렇게 해서 보낸 거 아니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본이 이제 그 참 고대 국가라서 서서히 이제 커 나가죠. 근데 한번 가만히 그 당시 이렇게 이제 보면 배를 갖다 천척을 만들었다. 예, 그 다음에 그 한 삼만 명의 그 수군을 예, 훈련시켜서 그 참 나, 그 이제 넘어오는 과정이 되면 당시에 일본의 인구, 총 인구를 대략 한 넉넉 잡아서 한 오백만으로 본다면 그 중에 삼만 명을 뽑아서 군, 이 군을, 군인을 만들어서 보냈다고 하는 것은 그 국가의 존망과 존폐를 건 거 아니에요? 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자기들이 일본인들이 백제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뻔하지요. 자기들 조상 대대로 백제인의 자손으로서 살아왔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백제가 망했다고 하, 했는데 육백육십 년에 백제는 이미 망해서 나라 간판을 갖다 딱 이제 신라에서 뺏겼는데, 아, 그 육백육십삼 년에 그 삼만 명의 배 이백 척을 끌고 이제 그 이제 말하자면 이제 이 우리 항구의 저 백강, 말하자면 그 지금 현재 동진강이라고 합니다. 동진강 그 서해 쪽에 그리 들어오는데, 이제 백강의 전투는 이제 다음 시간에 내가 말하겠지만, 그렇게 자기들이 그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하고 시간을 투자해서 나라의 그 목숨까지도 걸어놓고 전쟁을 벌였던 것이 이게 제가 요 다음 시간에 말할 백강의 전투인데 아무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지. 아, 자기들하고 아무 관계없으면 뭐 조금 군함 몇 척 보내고 사람 몇 명 보내서 적당히 했겠지만 그렇지가 않잖아요. 이건 내 일이다. 내 일. 백제가 망한 것은 내, 내 나라가 망한 일이다 하면서 그 얼마나 애통해하면서 준비를 했겠어요? 예, 일본에 씨를 준 사람들은 우리죠. 예. 철기 문화의 발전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우리 그 저 가야에서 다 이 문물이 넘어간 걸로 기록으로 나 있고, 뭐 하다못해 뭐, 뭐 천자문에서부터 뭐 한문에서부터 뭐 벼루 뭐 이런 거 뭐 쓰는 거 다 우리나라 어른들이 그 일본에 가서 그 문화의 씨를 내려준 거 아니에요? 예, 좀 예, 우리 어른들은 정말 당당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현세 참 시간이 흘러서 참 이천 년대에 와서는 우리가 참 그 어찌 보면 참 치욕의 역사도 있었고 하니 우리가 우리를 잘 알아서 또 상대를 잘 파악해서 이 나라를 온전히 우리 좀 후세대 우리 애기들한테 잘 물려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예, 다음은 백강의 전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